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 또 오중 한번 올려봅니다. 일 번에 서반 두 촉이고요. 이 번에 황산반 두 촉에 신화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삼 번에 호중투 변이 아담하고 완전 후육질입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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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촉이고요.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. 뿌리 이렇게 세 가닥 있고요. 어, 삼 반 놓고입니다. 이게 두 촉이고요. 삼 반 놓고 두 촉. 이거는 삼 반, 삼 반입니다. 예, 황산반이고요. 자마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오 번에 한 촉, 삼 반 한 촉입니다. 이렇게 일 번에 서반 두 촉, 서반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두 촉이고요. 아, 잎 길이가 십구에서 잎폭이 일 점 일, 일 점 일 나오고 영 점 팔도 나오고 그럽니다. 이렇게 완전히 광엽의 서반이고요. 이렇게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 번에 황산반, 황산반이고요. 이렇게 황산반입니다. 예, 신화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신화 통통하게 달려 있고 두 축에 삼 번에 호중투, 사 번에 삼 반 놓고 오 번에 황산반, 자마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. 지금 자마 올라오고 있네요. 일 번에 어, 십구에 잎폭이 일 점 일에 영 점 팔입니다. 이거는 십육만 원이고요. 변이 아주 후육질입니다. 어, 서반무늬도 아주 좋고요. 이렇게 두 촉에 십육만 원, 이렇게 삼 반, 황산반입니다. 완전히 까랑까랑하니 키도 아담하니 아주 좋은 황산반이고요. 이거는 두 촉에 황산반 두 촉, 잎 길이가 십에서 잎폭이 영 점 육에서 오 나옵니다. 그 자마 하나 달려있고요. 신 하나 달려있고, 이건 팔만 원입니다. 삼 번 무늬 황산반이고요. 이렇게 황산반입니다. 그리고 삼 번에 한쪽짜리 호중투, 예. 엽성 아주 좋고요. 후육질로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. 뿌리가 세 가닥이고요. 뿌리 세 가닥입니다. 그리고 잎길이가 아담하니 키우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잎, 저게 잎이 성깔도 있고요. 후육질입니다. 어, 잎 길이가 십이에 영 점 칠이고요. 이거는 육만 원. 호중투 한쪽에 십이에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예, 삼 반 놓고 이거는 아주 잘 든 삼 반 놓고입니다. 이렇게 아주 잘 들었고요. 이렇게 모측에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사진이 지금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잘 들었, 들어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삼 반 놓고 잎 길이가 십사, 잎폭이 영 점 오, 후육질입니다. 빳빳한 삼 반 놓고고요. 이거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사 번에 삼 반 놓고 오만 원이고요. 오 번에 삼 반, 이것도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이고요. 어, 삼 반 한쪽에 자마, 튼튼한 자마 하나 달려 있고요. 어, 십육에서 영 점 칠, 이건 사만 원입니다. 어, 오 번은 황산반 한쪽에 사만 원이고요. 어, 일 번에 서반 두 촉에 십육만 원, 이 번에 황산반 어, 두 촉에 팔만 원. 삼 번에 호중투 한 촉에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. 이렇게 육만 원. 사 번에 삼 반 놓고 두 촉 오만 원. 오 번에 황산반 한 촉에 잠 하나 달려 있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한번 오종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렇게 서반, 황산반 두 촉에 신화 하나 통통하게 올라오고 있죠. 그 삼 번에 호중투, 사 번에 삼 반 놓고 오 번에 황산반, 이렇게 오 번에 황산반 사만 원, 사 번에 삼 반 놓고 오만 원, 어, 삼 번에 어, 호중투 육만 원, 이 번에 어, 황산반 두 쪽에 신화 달려 있고요. 이렇게 팔만 원, 일 번에 서반 십육만 원입니다. 이렇게 오종 한번 올려봤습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. 모든 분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